그런데 저도 가까운 <laughs> 지인인데 비트코인을 채굴하겠다고 컴퓨터를 구매를 하고 이렇게 사무실에서 돌리는 걸 제가 본 적이 있는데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이게 진짜 비트코인이 컴퓨터 이렇게 돌리면 이게 채굴이 되나요? 저는 신기하더라고요. 채굴 가능한가요, 교수님?
<laughs> 네. 이론적으로는 누구나 그 채굴 장비를 붙여서 비트코인 채굴을 할 수 있는 기회가 있습니다. 기회가 있어서 하면 되는데, 예를 들면 이제 채굴이라고 하는 게 비트코인에서는 거래 기록에 대한 장부를 기록하고 특정한 해시 함수를 찾아내는 걸 하는 작업이거든요. 그러니까 장부를 기록한 다음에 얘를 해시 함수라고 하는 수학 함수로 돌리면 어떤 값이 나와요. 그 값이 어떤 특정한 조건에 해당되는 값이면 이걸 계산했다라고 보고 보상을 채굴로 해주는데, 전 세계의 엄청난 컴퓨터를 가지고, 그리고 이제 그걸 계산하기 위해서는 1초에 한 번 계산하는 사람하고 1초에 100번 계산하는 사람이, 100번 계산하는 사람이 확률이 100배가 있는 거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계산을 전문으로 하는 그 프로세스가 있으면 좋으니까 이제 GPU로 돌리는 그 그래픽 칩을 사서 그걸 돌리는 거거든요. 근데 이렇게 내가 한다고 해서 투자했는데 내 이 확률과, 야, 내가 혼자 하니까 한 대 가지고 아무리 해도 힘드니까 100명이 모여서 야, 우리는 100대를 모아가지고 돌리면서 여기서 나온 거는 100분의 1로 나눠 가지자.
음.
컴퓨터 넣은 개수만큼. 그래서 채굴장이라고 하는 걸 또 만들기도 하고 이렇게 합니다. 근데 이 전체 계산하는 비트코인의 이 채굴을 위해서 붙어있는 장비들을 네트워크에서 알 수 있거든요.
음.
이 해시 레이트라고 하는데, 거기에 집에 있는 내가 어떤 컴퓨터 하나 꾸려서 <laughs> 채굴을 하겠다면 확률이 없진 않아요.
음.
확률이 없진 않은데 확률적으로 거의 힘들 것이다. 그리고 이게 이제 계속 컴퓨터를 돌려야 되니까 기본적으로 컴퓨터 사용하는 전기료의 코스트가 들어있잖아요.
음. 네.
그러니까 전기료가 아주 싼 곳에 가가지고 이걸 대량으로 돌리는 게 아니면 채굴이라는 게 힘들어서 뭐 아시는 분이 채굴을 하신다 그러면 그걸 돌리는 <laughs> 걸 하지 마시고 좋은 프로젝트를 찾거나 아니면 뭐 비트코인을 가격이 떨어졌을 때 조금씩 이렇게 투자하시는 것도 뭐 방법이니까, 그렇게 개인적으로 채굴하는 것이 이제는 비트코인 채굴 시장에서는 개인적으로는 그렇게 기회가 높지 않고 확률이 높지 않기 때문에 정신건강에 좋지 않다고 말씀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laughs> 예, 혹시 좀 미련이 있으셔가지고 개인적으로 컴퓨터 한 대 가지고 <laughs> 채굴하겠다는 희망을 계신 분들은 정신건강에 안 좋다고 <laughs> 예, 교수님이 <laughs> 말씀해 주셨습니다.